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입니다. 적중하신 가족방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홍프로 가족방에서 모든 경기 언오버 및 핸디캡 최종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홍프로 가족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월 십일일 K리그 국내축구 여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주대 울산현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제주는 사 사 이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안정적인 수비와 빠른 전환 패스를 통해 경기를 풀어가려는 전략을 구사할 예정이다. 유리 조나탄은 최전방에서 제공권 싸움과 마무리에 집중하며 남태희는 중원에서 빠른 패스 전환과 전방으로의 연결고리 역할을 맡을 계획이다. 이창민은 측면에서 빠른 돌파와 대각선 침투를 시도하겠지만 최근 경기에서 체력 저하와 수비 집중력 저하가 두드러졌다. 김학범 감독 경질설이 나올 정도로 팀 분위기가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며 최근 강원전에서의 삼 실점은 선수단의 집중력이 떨어진 것을 방증하는 장면이었다. 팬들의 불만이 쏟아지는 가운데 선수단이 부담을 느끼며 경기 초반부터 실점을 허용할 가능성이 크다. 이어서 울산은 사 사 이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강한 압박과 빠른 전환 패스를 통해 경기를 장악할 계획일 것이다. 허율은 최전방에서 빠른 발을 활용해 상대 수비 뒷공간을 노릴 예정이며 이청용은 중원에서 빠른 전환 패스를 통해 공격 템포를 끌어올릴 전망이다. 보야니치는 중원에서 수비 커버와 패스 전개를 동시에 책임지며 제주 수비진의 간격을 흔들어 놓을 가능성이 크다. 울산은 최근 보야니치가 복귀한 이후 중원에서의 압박과 패스 전개가 더욱 매끄러워졌으며 이청용이 경험을 바탕으로 경기를 조율하면서 후반부로 갈수록 경기 흐름을 장악할 가능성이 높다. 특히 제주가 체력적으로 무너진 상황에서 울산의 대각선 침투와 측면 크로스는 제주 수비진을 무너뜨릴 강력한 무기가 될 전망이다. 제주는 김학범 감독 경질설이 거론될 만큼 팀 내부 분위기가 흔들리고 있으며 강원전에서 삼 실점을 허용한 후 홈팬들의 비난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반면 울산은 보야니치의 복귀와 이청용의 노련한 경기 운영을 통해 경기 흐름을 완전히 장악할 가능성이 크다. 후반부로 갈수록 울산의 빠른 전방 압박과 대각선 침투가 제주 수비진을 더욱 흔들어 놓으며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창출할 가능성이 높다. 울산현대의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충북청주 대 부산 아이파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충북청주는 삼 오 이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중앙에서의 숫자 우위를 노리겠지만 측면에서의 수적 열세가 뚜렷해지며 부산의 측면 공략에 쉽게 무너질 가능성이 크다. 가브리엘은 최전방에서 제공권 싸움과 마무리에 집중할 예정이지만 김병오는 중원에서 빠른 패스 전환을 통해 공격을 전개하려고 하겠지만 부산의 강한 전방 압박에 고전할 가능성이 크다. 서재원은 측면에서 빠른 크로스와 돌파를 시도하겠지만 부산의 강한 압박과 밀집 수비에 막힐 가능성이 높다. 충북 청주는 쓰리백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수비를 구축하려 하겠지만 측면에서의 숫자 열세로 인해 대각선 침투와 빠른 전환에 쉽게 노출될 전망이다.
이어서 부산은 삼 사 삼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빠른 전방 압박과 측면 돌파를 적극 활용할 계획이다. 곤잘로는 최전방에서 제공권 장악과 빠른 침투를 통해 득점 기회를 창출할 예정이며 빌레로는 측면에서 빠른 발을 이용해 대각선 침투와 크로스로 공격을 전개할 가능성이 크다. 임민혁은 중원에서 패스 전환과 공격 전개를 통해 빠른 템포를 유지하며 부산은 후반부로 갈수록 강한 압박을 통해 충북 청주의 수비 간격을 무너뜨릴 계획이다. 부산은 측면에서의 수적 우위를 바탕으로 빠른 전환과 대각선 침투를 통해 충북 청주의 수비 라인을 흔들어 놓을 가능성이 크다. 충북 청주는 홈에서 중앙에서의 숫자 우위를 노리겠지만 측면에서의 수적 열세로 인해 부산의 빠른 대각선 침투와 측면 돌파에 쉽게 무너질 가능성이 크다. 부산은 곤잘로와 빌레로의 빠른 침투와 임민혁의 빠른 패스 전환을 통해 충북 청주의 수비 간격을 흔들어 놓으며 후반부로 갈수록 공격 템포가 더욱 강해질 전망이다. 결국 충북 청주의 쓰리백 전술이 부산의 빠른 측면 전환에 무너지면서 경기 흐름이 부산 쪽으로 기울어질 가능성이 크다. 부산 아이파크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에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전남 드래곤 대 성남에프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남은 오 삼 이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수비적인 전술을 운영하며 측면에서의 수적 열세가 뚜렷하게 드러날 가능성이 크다. 호나는 최전방에서 제공권 싸움과 마무리에 집중하겠지만 레안드로는 측면에서 빠른 돌파를 시도할 예정이지만 성남의 압박에 고전할 가능성이 높다. 알베르티는 중원에서 전방으로의 패스 연결과 빠른 전환을 시도하겠지만 성남의 수비라인이 간격을 좁히면서 쉽게 패스 루트가 차단될 가능성이 크다. 전남은 측면에서의 숫자 싸움에서 열세를 보이며 성남의 빠른 전환에 노출될 위험이 크다. 이어서 성남은 사 사 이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측면에서의 수적 우위를 적극 활용할 계획이다. 후이즈는 최전방에서 빠른 발을 이용해 수비 뒷공간을 공략하며 제공권 싸움에서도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크다. 김범수는 측면에서 대각선 침투와 크로스를 통해 공격을 전개할 예정이며 정원진은 중원에서 빠른 패스 전환과 전방으로의 연결고리 역할을 맡을 예정이다. 성남은 측면에서의 숫자 우위를 바탕으로 빠른 전환과 대각선 침투를 통해 전남의 쓰리백 전술을 흔들어 놓을 전망이다. 특히 전남의 수비 간격이 벌어질 경우 성남의 빠른 측면 전환이 득점 찬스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전남은 홈에서 수비적인 전술을 펼치겠지만 측면에서의 숫자 열세로 인해 성남의 빠른 측면 전환에 쉽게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 성남은 후이즈와 김범수의 대각선 침투와 빠른 전환을 통해 전남의 수비 간격을 흔들어 놓으며 후반부로 갈수록 전남의 체력 저하를 틈타 공격 주도권을 장악할 가능성이 높다.
성남에프씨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강원에프씨 대 김천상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강원은 사 삼 삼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빠른 전방 압박과 측면 돌파를 시도할 계획이다. 코바체비치는 최전방에서 제공권 싸움과 마무리에 집중할 예정이지만 최근 제주 원정에서의 체력 소모로 인해 이번 경기에서 득점력을 유지하기 어려울 가능성이 크다. 김민주는 중원에서 빠른 패스 전환을 통해 공격 템포를 유지하려고 하겠지만 김천의 압박에 의해 패스 연결이 끊길 위험이 크다. 김동현은 측면에서 빠른 돌파를 시도하겠지만 피로 누적으로 인해 후반부로 갈수록 돌파 시도가 무뎌질 가능성이 높다. 강원은 최근 제주 원정에서 체력 소모가 상당했던 만큼 경기 후반부로 갈수록 압박 강도가 급격히 떨어질 전망이다. 이어서 김천은 사 사 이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체력적인 우위를 바탕으로 강한 압박과 빠른 역습을 노릴 계획이다. 박상혁은 최전방에서 빠른 발을 이용해 상대 뒷공간을 공략할 예정이며 이동준은 측면에서 빠른 돌파와 대각선 침투를 통해 공격 템포를 끌어올릴 전망이다. 이동경은 중원에서 빠른 전환 패스와 페널티박스 하프스페이스 공략을 시도할 가능성이 크다. 김천은 최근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컨디션을 끌어올린 상태이며 강원이 체력적으로 무너질 후반부에 더욱 강한 전방 압박을 시도하며 공격 흐름을 장악할 가능성이 높다. 김천은 특히 후반부로 갈수록 측면에서의 수적 우위를 활용해 대각선 크로스와 빠른 전환 패스를 통해 강원의 수비 간격을 흔들어 놓을 전망이다. 강원은 제주 원정 이후 체력 소모가 상당히 큰 상태이며 경기 초반부터 피로가 누적된 모습이 두드러질 가능성이 크다. 반면 김천은 충분한 휴식을 취한 상태에서 강한 전방 압박과 빠른 전환 패스를 통해 경기를 주도할 계획이다. 후반부로 갈수록 강원의 체력 저하가 뚜렷해지면서 김천의 측면 돌파와 대각선 침투가 더욱 위력을 발휘할 가능성이 높다. 김천상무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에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수원 삼성 대 천안시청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수원 삼성은 사 삼 삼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제공권 싸움과 포스트 플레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계획이다. 일류첸코는 최전방에서 제공권 장악과 마무리에 집중할 예정이며 브루노 실바는 측면에서 빠른 돌파와 대각선 침투로 공격을 전개할 가능성이 크다. 이규성은 중원에서 빠른 패스 전환과 공격 전개의 연결고리 역할을 맡을 예정이다. 수원 삼성은 천안의 수비진이 제공권 싸움에서 약점을 보이는 만큼 일류첸코와 김지현을 동시에 배치해 공중볼 경합과 포스트 플레이를 강화할 가능성이 높다. 특히 후반부로 갈수록 김지현과 일류첸코의 트윈타워 투톱이 페널티박스 안에서 위협적인 공격을 펼칠 가능성이 크다. 이어서 천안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통해 중원에서의 수비 조직력과 빠른 전환을 시도할 계획이다.
퉁가라는 최전방에서 빠른 발을 활용해 역습을 노리겠지만 명준재는 중원에서의 패스 전개와 수비 커버링에 집중할 예정이다. 구종욱은 측면에서 빠른 돌파와 크로스를 시도하며 페널티박스 안으로의 볼 배급을 담당할 계획이다. 천안의 수비 라인은 이상명과 최진웅 등 프로 경험이 부족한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어 일류첸코와 김지현과의 제공권 싸움에서 밀리며 실점할 가능성이 높다. 특히 공중볼 경합 상황에서 피지컬적인 열세가 뚜렷하게 드러날 전망이다. 수원 삼성은 일류첸코와 김지현의 트윈타워 투톱 체제를 가동해 페널티박스 안에서 제공권을 장악할 계획이다. 천안의 수비 라인은 프로 경험이 부족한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어 공중볼 경합에서 밀리며 실점할 가능성이 높다. 특히 후반부로 갈수록 김지현과 일류첸코의 제공권 장악이 더욱 두드러지며 천안의 수비진이 페널티박스 안에서 쉽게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 수원 삼성 승리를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로 광주에프씨 대 전북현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광주는 사 사 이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홈에서 강한 전방 압박과 빠른 측면 돌파를 시도할 계획이다. 헤이스는 최전방에서 제공권 싸움과 마무리에 집중하며 아사니는 측면에서 빠른 돌파와 대각선 크로스로 페널티박스 안쪽을 공략할 예정이다. 박태주는 중원에서 빠른 전환 패스를 통해 전방으로 볼을 연결할 계획이며 광주는 홈팬들의 열광적인 응원 속에서 초반부터 강력한 전방 압박을 시도하며 경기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기 위해 강력한 압박을 펼칠 가능성이 높다. 이어서 전북은 사 삼 삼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측면에서의 수적 우위를 통해 빠른 전환 패스와 대각선 침투를 노릴 계획이다. 콤파뇨는 최전방에서 빠른 발을 활용해 뒷공간을 공략할 예정이며 전진우는 중원에서 빠른 패스 전환을 통해 측면으로 볼을 배급할 계획이다. 김진규는 측면에서 빠른 돌파와 크로스를 통해 득점 기회를 창출할 예정이지만 광주의 강한 압박에 막힐 가능성이 크다. 전북은 최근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지만 광주 원정에서 체력적인 부담과 심리적 압박이 겹치면서 경기 흐름이 예상보다 쉽게 풀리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전북은 원정 경기에서 체력적인 부담이 예상되며 특히 후반부로 갈수록 수비 간격이 벌어지면서 실점 가능성이 커질 전망이다. 광주는 아사니와 헤이스를 활용한 빠른 측면 돌파와 대각선 침투를 통해 공격 템포를 끌어올릴 계획이며 후반부로 갈수록 광주의 전방 압박이 더욱 강력해지면서 전북의 공격 루트가 차단될 가능성이 높다. 광주에프씨 승리를 추천합니다.